드르렁, 퓨, 드르렁, 퓨. 지금 제 옆에는 탱크 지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예전 같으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다고 저쪽으로 좀 돌아누우라고 핀잔을 줬을 텐데 오늘은 이상하게 그 소리가 자장가처럼 마음을 놓게 만듭니다. 새벽잠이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눈을 뜨니 푸르스름한 새벽빛 속에 당신의 굽은 등이 보입니다. 이불 밖으로 삐져나온 발 뒤꿈치엔 하얗게 각질이 일어있고 염색할 때를 놓친 정수리엔 흰 눈이 소복합니다. 젊은 날 당신은 참 고운 사람이었는데 나 만나서 고생하느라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저 고운 몸이 삭정이처럼 말라버린 것 같아 목이 메어옵니다. 낡은 베개에 눌린 저 볼살이 오늘따라 왜 이리 짠하게 느껴지는지요. 우리는 참 치열하게도 싸웠습니다. 돈이 없어서 싸웠고 시댁 문제로 처가 문제로 아이들 성적 때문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너만 없으면 살겠다는 모진 말로 서로의 가슴에 대못을 박기도 했지요. 그때는 사랑이 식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자식 때문에 정 때문에 사는 무늬만 부부라고 여겼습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기보다 각자의 스마트폰을 보거나 텔레비전만 멍하니 바라보는 게 더 편했던 시간들. 대화가 끊긴 식탁 위엔 그릇 부딪히는 소리만 요란했었지요. 그런데 며칠 전 친구 녀석이 갑작스레 아내를 떠나보내고 장례식장에서 오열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있을 때 잘해라. 그 잔소리가 그리울 날이 온다.
술 취해 뱉은 친구의 그 말이 비수처럼 날아와 박히더군요. 문득 겁이 납니다. 지금 내 귓가에 들리는 이 규칙적인 숨소리가 어느 날 갑자기 멈춘다면, 이 방 안에 나 혼자만 남겨진다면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손끝이 차가워집니다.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곁에서 숨 쉬어주는 것만으로도 안도감을 주는 온기였음을 머리 희끗해진 이제야 깨닫습니다. 규칙적인 숨소리에 맞춰 당신의 어깨가 오르락내리락합니다. 살아있어줘서 내 곁에 있어줘서 참 다행입니다. 조심스레 이불을 끌어올려 당신의 어깨를 감싸줍니다. 혹여나 깰까봐 숨도 죽이고 살며시 토닥여봅니다. 당신이 깨어나면 오늘은 무뚝뚝한 밥 타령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 먼저 건네야겠습니다. 잘 잤어. 밤새 안녕히 잘 있어줘서 고마워. 쑥스러워 입 밖으로는 못 낼지라도 눈빛으로라도 말해야겠습니다. 내 인생 가장 편안한 안식처, 나의 낡은 짝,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입니다.